지금 제 아기가 지금 외국에 계속 있어가지고 어마어마하는 돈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열심히 여기서 벌어서 용돈도 줘야 되니까 여러분 관심 잘 부탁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추성훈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모아주셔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일단 저는 이번에 중국에 갔다 왔는데 사실 진짜 열심히 일하면서 뭐 지금도 그렇지만 열심히 일하면서 그 돈 받아서 지금도 그렇게 밥 먹고 있으면서 했는데 또 다른 나라 가서 열심히 근데 또 재밌게 케미가 맞아서 처음에는 지금은 좀 케미가 맞긴 맞지만 처음에는 안 맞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근데 그 슬슬 좋아지는 과정도 또 스토리 쪽으로 있으니까 그런 것도 잘 재밌게 봐주시면 우리 프로가 잘 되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잘 부탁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처음에 우리 세 분의 케미가 안 맞았지만 우리 시간이 <laughs> 흘러가면서 잘 맞았으니까 이 부분 관전 포인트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우선 추성훈 씨에게 질문 주셨는데요. 네, 고생스러운 예능을 선택하시게 된 이유, 그리고 실력 발휘 스스로 볼 때 잘 하신 것 같으신지 네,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이런 프로는 뭐 저도 많이 안 해봤지만 사실은 결정하는 이유는 뭐 각도도 있고 뭐 이렇게 둘이 처음에 만나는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맨날 어디 가면 뭐 선배 동생해서 만나는 친구들이랑 방송하니까 그나마 편한데 저는 한번 도전하고 싶어서 모르는 사람끼리 이렇게 가서 뭘 케미가 나올지 그게 궁금해서 그래서 이 프로를 제가 선택하고 도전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격투기 선수로서 뭐 체력은 있는데 뭐 아르바 같은 거, 뭐 일 같은 거는 체력이 있어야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또 외국에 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 그런 궁금한 것도 너무 많이 있으니 재밌게 찍고 왔습니다. 네.
어때요? 그 실력 발휘 제대로 하신 것 같으십니까?
저는 100% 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우리 주변 분들, 우리 은지 씨나 준빈 씨는 어때요? 우리 아저씨 추성훈 씨의 실력 발휘가 제대로 된 것 같아요? 밥값 제대로 하신 것 같아요?
실제로 그 정말 많은 직업 체험을 했는데요.
네.
가장 탐내하고 진짜 그냥 나랑 같이 여기서 살면서 일했으면 좋겠다라는 우리 중국 현지 분들의 이야기가 많았어요. 저희는 그분들을 선배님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리고 선배님들을 굉장히 탐내하는 인재가 바로 우리 작업 반장님이었다.
우리 추성훈의 밥값은 해야지입니다. 본인의 이름이 걸린 프로그램이 런칭되는 만큼 우리 책임감과 부담감도 크셨을 것 같은데요. 우리 소감이 어떠신지, 우리 더 나아가서 가족들의 반응도 있으셨는지 여쭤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족 반응은 없고 얘기도 안 했으니까 어쩔 수 없이 <laughs> 예. 해봤자 잘 모르고 그래서 그래도 외국에 가서 뭐 외국에 간다 이 정도로 얘기했죠. <laughs> 뭐 예, 그래서 그런 것뿐인데 뭐였지?
네, 우리 부담감은 없으셨는지, 본인의 이름이
아, 네네네네. 아, 예. 그러니까 <laughs> 이거는 솔직하게 진짜 말씀드리려고 하면 첫날인가 둘째 날이 저는 피디랑 같이 좀 얘기했어요. 나라서 나는 사실은 내 이름이 걸어서 하는 거 아니라고 너무 너무 부담 가지고 내가 뭘 해야 될지 좀 너무 힘들었어요. 예, 그래서 내가 뭘 여러분한테 보여줘야 되는 건지 또 둘이 있으니까 어떻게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갑자기 내 이름이 이렇게 추성훈이 밥값 해야지, 추성훈 그냥 밥값 해야지라고 하면 되는 안 되겠냐 이런 식으로 말을 했어요. 근데 PD님이 아니 그동안 조금 찍었으니 너무 재밌는 것 같다고, 그리고 둘이도 많이 도와주니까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무조건 잘 되는 것 같아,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니까 이제 저도 아 그거를 믿고 이제 열심히 한번 해보자 그런 마음이 먹어가지고 예, 처음부터 너무 책임감 있고 바로 가자 이런 느낌이 아니었었습니다. 네.
처음에는 부담감이 있었지만, 네, 우리 또 세 분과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면서 좀 부담감이 사라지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제 아기가 지금 외국에 계속 있어가지고 어마어마하는 돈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열심히 여기서 벌어서 용돈도 줘야 되니까 여러분 관심 잘 부탁하겠습니다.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돈이 쓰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 밥값.